베리의 헬로 토이. 짜란! 뭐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 베리가 토이트리에서 똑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오븐에서 장난감 pet을 구워내는 짜라란 쿠키즈 메이커리예요. 너무 귀엽게 생겼죠? 여기 보면은 위에 이렇게 가스레인지 모양이랑 여기 오븐이에요. 오븐 안에를 보니까 잠자고 있는 반죽이 있죠. 여기에 반죽을 해서 넣고 오븐을 돌려주면 옆에 이렇게 귀여운 장난감 pet이 나온대요. Which pet will you make? 너는 어떤 pet을 만들 거야? 라고 써있는데요. 분홍색 태그에 있는 친구들은 시나몬 강아지, 토끼, 고양이들이에요. 그리고 여기 밑에 민트 색깔 태그에는 baked treat, 빵들인 것 같은데요. 여기도 토끼빵, 강아지빵, 고양이빵. 여기 오븐 안에 구워서 랜덤으로 나오는 건가 봐요. 여기 이렇게 분홍색, 여기 민트색이 있는데 민트색이 baked, 핑크색이 시나몬. 베리는 그럼 이 중에서 두 개를 뽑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쿠키즈 메이커리와 함께 베리와 함께 신나게 놀러 가볼까요? 슝, 슝, 슝! 오늘은 베리가 장난감 요리사! 이렇게 오븐을 가지고 베리가 장난감 pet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여기 민트색에 있는 오븐을 열어줍니다. 여기 안에 또 다른 상자가 숨어져 있었네요. 짜잔! 먼저 여기 안에 있는 재료들부터 한번 볼게요. 오, 뭐가 여러 개 들어가 있는데? 가루가 들어가 있어요. 반죽할 수 있는 가루인 것 같아요. 이거는 보관할 수 있는 지퍼백. 와이 와이! 강아지를 만들 수 있는 몰드! 어, 그럼 베리는 baked 강아지, baked bun을 만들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짜잔! 어, 되게 귀엽게 생긴 계량 스푼 들어있고요. 어, 여기 보면은 계량 스푼에 여기 강아지 발바닥 모양 찍는 게 있어요. 여기 뒤에는 아마 강아지 눈을 찍는 것 같고요. 고양이 모양의 계량컵. 우와, 여기 들어있는 소품들도 다 아기자기하고 귀엽다. 이렇게 물을 섞어가지고 반죽을 하는 건가 봐요. 그리고 여기는 쿠키즈 메이커리 레시피 북이에요. 바로 사용 설명서인데요. 짜라라란. 베리가 이 사용 설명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먼저 필요한 반죽 그릇에다가 여기 들어있던 반죽 가루들을 다 쏟아 넣어줄게요. 오, 완전 고운 가루가 나오고 있어요. 클레이 냄새 나는데요? 이 분홍 색깔도 같이 넣어주고. 다른 건가? 아니네, 같은 색깔이네. 친구들, 이거는 인형을 만들기 위한 가루니까 절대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여기에다가 여기 아주 귀여운 고양이 계량컵으로 물 한 스푼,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
음, 여기에선 반죽. 어, 진짜 반죽하는 것 같아요. 빵 만드는 반죽. 음, 냄새는 좋진 않아요. 클레이 냄새가 나요. 절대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냄새여서 다행이다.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주물럭주물럭 해서 반죽. 아주 맛있는 빵을 만들어야지. 꽈배기. 웬만큼 반죽이 된 것 같으면 여기 강아지 몰드에다가 넣어서 꾹꾹 눌러줄게요. 꾹꾹. 오, 두 개 용량이 딱 맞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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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튀어나온 것들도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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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발도 꾹꾹 눌러 담아서 아주 빵빵한 강아지를 만들어줄게요. 짠! 이렇게 꽉꽉 채워주고 여기 주걱에 있던 강아지 발바닥 모양을 여기다가 찍어주는 거예요. 짠! 아, 귀여워! 짠! 앞발도 아주 귀여운 웰시코기 발바닥 배 같죠? 그리고 여기 몰드 옆에 부분을 딸깍 분리해서 오! 짜잔! 귀여운 강아지 반죽이 완성됐어요. 여기 눈이 살짝 흐리니까 여기 눈 찍어주는 걸로 또 한 번 더 찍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강아지 얼굴 잘 보여요? 이걸 오븐에 구우면은 강아지 장난감 펫이 나온다고 하니까 얼른 구워볼게요. 먼저 이 오븐을 쓰기 전에는 짠! 이 밑에 있는 이거를 분리해달라고 했어요. 오븐 밑에 고정 지지대 같은 걸 분리하고, 자, 그럼 오븐 안에 넣어볼게. 아주 귀여운 강아지 장난감으로 나와줘야 돼. 여기 위에 이 연두색 고정핀도 제거하고 여기 이 다이얼을 여기 화살표 고양이 있는 데까지 돌려줄게요. 어? 오븐이 돌아가는 째깍째깍 소리가 나는데? 이렇게 오븐에 구워지는 동안 절대로 이 오븐을 열어봐선 안 된대요. 오! 강아지 소리가 났어요! 친구들 하나 둘 셋 하면 열어볼게요. 쓰리, 투, 원! 짜란! 와! 엄청 귀여운 강아지 빵이 나왔어요! <laughs> 오! 위에를 누르니까 소리도 나요. 그리고 따뜻한데요? 귀여운 강아지 귀. 위에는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죠? 아우! 그리고 우리 강아지 귀여운 꼬리. 그리고 여기 X자 똥꼬. <laughs> 그리고 아까 베리가 반죽에 찍어줬던 귀여운 발바닥도 그대로 잘 나왔어요. 우와, 여기 앞에 발바닥도. 아우, 아우! 뭐라고? 냄새도 맡아보라고? 어! 이거 어디서 맡아봤는데? 아, 영화관에서 나는 팝콘 냄새! 와, 뭔가 여기 위에가 따뜻하니까 진짜 오븐에서 갓 구워나온 빵 같은데요? 그리고 쓰다듬기도 좋고 음, 귀여워. 우와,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 빵을 만나니까 이 핑크색 오븐에서는 또 어떤 귀여운 장난감 펫이 들어있을지 너무 기대되는데요? 빨리 만들어 볼까요? 자, 이번에 여기 핑크 오븐에는 또 어떤 귀여운 장난감 펫이 들어있을지. 이렇게 안에는 아까 들어있던 것처럼 이렇게 믹스 레시피랑 재료들이 들어있고요. 자, 이번에는 어떤 귀여운 애들이 들어가 있을지. 어? 이번에는 짜라란! 냥! 고양이가 들어있었어요. 여기에다가 고양이 몰드로 반죽을 해서 오븐에 구워주면 고양이 빵이 나오겠죠? 우리 핑크에는 시나몬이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아마도 이 친구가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주걱이랑 이렇게 민트 계량컵 귀여운 거 들어가 있고요. 어? 아까 여기 민트 오븐에는 분홍색이 들어가 있었는데 서로 이렇게 교차돼가지고 들어가 있나 봐요.
반죽 가루를 오, 여기에도 물 한 컵. 주걱으로 먼저 손에 묻으니까 자자.
짠! 이렇게 고양이 반죽을 만들고 오븐에 넣기 전에 여기 있는 또 고정 핀들을 풀어줄게요. 여기 위에 이것도 풀어주고 고양이 반죽을 여기다 놓아주고 다 됐다! 그럼 고양이를 볼까요? 짠! 아, 귀여운 고양이! 헉, 엄청 귀여운 소리 나요. 우와! 이번에도 엄청 따끈따끈한 고양이 시나모롤이 나타났어요. 엄청 노릇노릇 잘 구워졌죠? 여기 귀여운 고양이 얼굴. 이렇게 쫑긋쫑긋 귀여운 귀. 우와, 이렇게 기다란 꼬리. 그리고 아까 베리가 찍었던. 무슨 소리야? 강아지 너 심심하다고? 여기 귀여운 발바닥. 발바닥. 오, 여기는 배에도 이렇게 롤이 있어요. 귀여워라. 여전히 따끈따끈하군. <laughs> 여기 있는 오븐 강아지랑도 이렇게 보면은 고양이, 강아지, 빵 완성! 완전 귀여운 소리가 나. 친구들 그거 알아요? 여기에 오븐 위에 이렇게 베리가 아까 반죽에 넣어놓은 강아지 반죽이 여기 있었던 거. 여기도 짠! <laughs> 이게 오븐이자 엘리베이터였어. 쉿, 비밀!